여러분들이 왜라고 하는 질문인데 그게 안 풀리면 괴롭고 힘들잖아요. 안 그렇습니까? 나는 왜 변비에 걸릴지 안 힘들어요. 변비에 걸린 사람 특히 여성분들 변비 많잖아요. 그리고 나, 나는 왜? 아, 나 왜 살이 찌지? 나는 왜 자꾸 피부가 자꾸 건지럽지? 간지럽, 가렵다, 건지럽다, 부산 말이고. 예? 그런 거. 여러분 하루에 왜 얼마나 많이 하는지 아십니까? 여러분이 매일매일 던지는 그 왜에 대한 답이 바로 수행이라고 합니다. 뭐 어떻게 써? 그 왜에 대한 답을 내가 스스로 찾아나가고 자기 있게 되는 겁니다. 자, 어, 여러분이 일을 해서 받은 월급은 여러분 마음대로 쓸 수 있잖아요. 왜냐하면 여러분 거니까. 소유권이 여러분한테 이전됐으니까. 그죠? 이 질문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던지는 삶의 여러 가지 왜라는, why라는 질문에 대해서 그 소유, 답을 내가 스스로 얻는다고 하는 것은 그 소유권이 내한테 이전된 겁니다. 이제는 질문을 던질 필요가 없는 거죠.